자, 3, 2, 1, 땡! 안녕하십니까. 철거하는 싹쓸이입니다. 전에 여기 보시면은 1편에 제가 그 대박이 1편에 제가 담았습니다. 제가 예고편으로 2편을 곧 담아가지고 보여드리겠다 이랬는데, 1편은 옥상에 있는 그 우레탄 철거였고, 지금 오늘 이제 2편에 보여드릴 거는 바닥에 데코타일, 바닥재, P타일이라고 그러죠. 그거 지금 제가 철거하는 영상을 한번 담아보려고 달려왔습니다. 뒤에 지금 보고 계신 게 지금 대박입니다. 여기 문 대표님 모시고 제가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또 두 번째 만남인데 오늘도 대박이의 멋진 영상을 보여주십시오.
네. 아, 네.
네, 제가 열심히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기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게 뒤에 보이는 전에 지금 사용했던 그 모델이죠.
아, 그 모델 그 다음 버전이고요.
네. 아, 그러면 새로운 세대의 모델이네요.
네네. 그거보다 조금 사이즈가 작은 겁니다.
네.
엘리베이터 탑승을 좀 용이하게 위해서 크기를 조금 더 작게.
네, 네. 작게 만들었다. 아, 오늘 12층이라고 그랬죠, 작은.
네.
그럼 12층까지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동할 거네요.
네네.
엘리베이터로 타고 옮길 수 있게끔 새로운 버전을 만들어 가지고 제작하셨다. 아, 그럼 오늘 작업 내용을 대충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바닥은 지금 기본 바닥에 디럭스 타일 깔려있고 그 위에 데코 타일이 한 겹 더 깔려있어요.
예.
두 겹이고, 네.
아, 두 겹이고.
네, 평수는 대략 약 140평 정도가 됩니다.
예. 그러면 두 겹이면은 그 철거하실 때 한 겹씩 철거하는 겁니까?
네.
아니면 두 겹을 같이 철거하는 겁니까?
아, 여기 같은 경우는 두 겹을 동시에 철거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아, 그냥 한꺼번에 그냥 밀어버린단 말이죠.
네네.
아, 대단합니다. 네, 나중에 <laughs> 영상을 담아서 보여드리겠지만은, 보면 볼수록 대박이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작업 시간이 얼마 정도?
140평 두 겹인데 저희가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이상을 하는데, 네. 시간당 저희가 보통 작업은 30평에서 40평대 작업 또 나옵니다.
정도. 올려볼까요, 그럼?
네네.
출격입니다. 지금 이게 중량이 몇 킬로라고 그랬습니까?
600km입니다.
600킬로. 아, 예. 600킬로면 요즘 어지간한 엘리베이터는 다 태울 수 있겠네요. 보통 엘리베이터는 최대 하중이 1000km입니다. 그래서 이게 600km라니까 뭐 사람 타고도 충분히 다 올라갈 수 있겠네요. 드디어 현장에 입성했습니다. 140평 현장을 작업을 할 텐데, 아, 여기 지금 폐기물이 너무 산재해 있어서, 지금 바닥을 온전히 다 미는 거를 영상에 담을 수가 없겠네요. 오늘 제가 또 기대하는 거는, 이런 아이템들이 사업을 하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될 테고, 또 이런 또 철거 작업에 직면해 계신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또 엄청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오늘 두 겹이라 그랬거든요. 이게 지금 위에 덧방된 타일이고, 거기 아래 보면은 이거 디럭스 타일이라 그러죠. 이거 탁탁탁 쪼개지는 거.
혹시 이런 작업이 필요하신 분들은 기계를 사는 것도 좋지만은 또 우리 문 대표님한테 의뢰를 하셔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것도 엄청나게 경제적으로 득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수를 바꾸면 다 달라고 그런 느낌이니까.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뭐 주의해야 될 그런 게 있을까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쪽 가벽이 복도 라인이랑 같이 이어지는 부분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크게 밀어낼 때 무리하게 밀지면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사실은 힘이 좋아가지고 가벽을 다 파손시킨 경우가 생깁니다.
네, 예, 예. 아, 네. 아, 간혹 그런 일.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현장 같은 경우는 이 시스템 박스 같은 게 잔여물들이 있을 때 깨져버리는 경우가 생겨가지고
예. 아, 파손할 수도 있고, 예, 파손될 수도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작업 전에
아, 그래서 미리 제거를 하고 작업을 하신다고. 네, 저도 문 대표님이 특별히 부탁을 해서 요거 좀 섞어 벗기는 거 작업 좀 하겠습니다. 유튜브는 아닌 모양입니다. 천상철강입니다. 일을 보면 참을 수가 없습니다. 야, 어제 우리 문종호 씨가 내한테 소고기를 사주더만 이게 생기라고. 아, 우리 대박이가 오늘 드디어, 야, 칼을 갈았네요. 어떤 마음으로 칼을 갈았습니까?
오늘도 무사히.
무사히. <laughs> 아, 오, 야, 대박이다, 진짜. 볼 때마다 대박이네. 소리도 없이 그냥 쭉 밀고 나갑니다. 지금 이게 두 겹이거든요. 지금 아랫부분에 지금 디렉스 타일이 그대로 그냥 일어나가지고 그냥 밀고 나갔거든요. 네, 데코타일이 600에 600짜리가 한 장이 그냥 한 폭으로 다 일어났거든요. 아, 대단하네. 아, 대단하네, 대단해. 넋을 놓고 지금 쳐다보고 계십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지금 끝부분에 와서 이렇게 다 모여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치우는 사람들도 엄청 편한 거라. 네, 이렇게 지금 한쪽으로 모이니까 저기 대차돼 가지고 바로 치워버립니다. 롤케이크 말리듯이 말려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이 기계만 쳐다보면은 할 말을 잃어가지고 우아우아 소리만 계속 하고 있네요. 기계 하나에 폐기물 옮기는 사람 두 분이 지금 붙었거든요. 저렇게 안 하면은 이제 따라가지를 못합니다. 전에 제가 옥상에 할 때도 해봤잖아요. 혼자 하니까 힘들더라고요. 특히 근데 데코타일 같은 경우는 이게 기계 하나에 두 명이 붙지 않으면은 도저히 뭐 일을 치낼 수가 없는 그 정도입니다. 기계를 이것도 보시면은 요즘 기계들이 다 배터리화 돼가지고 있잖아요. 포크레인도 지금 배터리로 나오고 차도 다 배터리로 나오고 뭐 우리 쓰는 공구들도 거의 다 보면 배터리인데 지금 이거는 전기로 하거든요. 전기로 하려니까 보십시오. 벌써 이렇게 콘센트 찾아다니고 콘센트 또 짧으면 또 연결해야 되고 이런 불편함들이 벌써 눈에 보이잖아요.
배터리를 하면은 그런 게 편리한 거죠. 또 힘도 좋고. 기계가 돈을 다 벌어주는 게 맞습니다. 진짜 정말로 제가 이렇게 저도 현장에서 계속 일을 하고 있지만은 장비가 없이는 진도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쭉 이렇게 끝에 모여있는 거 대단하네. 완전 직접 비교를 위해서 제가 말로만 3배 차이 난다 그러는데 제가 한번 직접적으로 비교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스타트하면 딱 출발하시면 됩니다. 준비 딱 하고 계세요. 자, 3, 2, 1, 땡! 아이고. 야, 이게 3배가 아니고 한 6배 차이 난다. 지금 2장 걷었거든요. 2장을 채 못 걷었는데 지금 한 줄 다 걷었습니다. 팀장님 뭐 하십니까? 좀 더 분발하십시오. 야, 비교 자체가 안 되는군요. 아예. 이게 두 겹이 되다 보니까 더 비교가 안 됩니다. 팀장님 그만하십시오. 사람 죽겠다. <laughs> 그만하십시오. 그만하십시오. 와, 사람 죽겠다. 아, 근데 이게 들더미도 지금 이게 두 겹이다 보니까 밀고는 나가는데 밀고 나가는 속도가 엄청나게 차이 납니다. 아, 지금으로 봐서 한 10배 정도 차이 나네요. 그리고, 벗겨낸 요 데코 타일이 지금 이렇게 막 흩어져 있잖아요. 여기저기에. <laughs> 저거하고는 완전 비교가 되니까 대박이네요. 야. 야, 근데 뭐 비교 불가능해요. 저도 이 기계를 가지고 있거든요. 가지고 있는데, 저 기계도 하나 가지고 싶어요. 욕망이 가슴 저 밑에서 끌어오르네. 팀장님, 괜찮습니까? <laughs> 네.
저 대박이와 함께한 이후로는 손으로 까본 적이 없는데, 예, 누가 봐도 비효율적이잖아요.
아, 정말요? <laughs> 오늘,
예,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대박의 소중함을 <laughs> 느끼는, 예, 시간이었어요.
온몸을 오늘 불태웠네요. 아, 이 땀방울 봐봐, 땀방울. 네. 아, 그래요. 예, 예.
짧았지만은 현타가 와서 손으로는 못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아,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전에 제가 이거 레버에 관해서 이야기 듣긴 들었는데, 이 기계를 작동하는 작동부는 여기가 다인 거잖아요.
네. 네, 네, 이게 다인 거예요.
이게 다인 거잖아요.
네.
하나, 둘, 셋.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비상 버튼.
네. 비상 버튼.
이게 누르면은 그냥 기계가 작동 멈추는 거네요.
네네.
그죠?
여기다가 모든 전원이 다 동시에 바로 네, 완전 차단이에요.
네. 아, 완전 차단이 돼버리네. 아, 이거는 정말 진짜 정말 있어야 되는 아주 소중한 버튼이네요. 그럼 전진, 후진, 그 다음에 이렇게 3날을 올렸다 내렸다. 그럼 와, 멋집니다. 깔끔하네, 깔끔해. 지금 여기 다 했습니다. 여기 지금 이게 몇 평이나 될까요?
한 30평 정도.
그렇죠. 제가 얼핏 봐도 30평은 되겠다고 생각했거든요. 30평 하는데 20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140평을, 뭐, 몇 시간이라고 그랬죠, 아까? 4, 5시간?
맞아요. 이제 여유 있게 한 4시간 정도.
6시간? 아, 대단하네요.
물론 해병 한번 또 해보셔야죠.
아, 좋습니다.
네, 직접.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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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아, 왕이 된 것 같아. <laughs> 왕의자, 왕의자. 와, 야, 이거 진짜 왕이 된 기분이다. <laughs> 쌍따봉입니다. <laughs> 금방 제가 뭐 잠시 타봤습니다만은 운전하는 거에 있어서는 진짜 제가 말씀하셨다시피 초등학생도 할 수 있을 정도로 동작부가 정말 간단하고 조작이 간단해서 누구라도 진짜 여성분이 이걸 직업을 가진다 해도 충분한 그런 이제 아이템 같습니다. 정말 멋진 공구입니다. 아, 진짜 대단하네요. 작업을 하고 계신데 저 기계를 보고 어떤 소감이 드는지 한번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혹시 저 지금 작업하고 있는 기계를 보신 적 있습니까?
아, 저 처음 봤어요.
그러면 저 기계를 지금 딱 봤을 때 느낌이 어떠십니까? 이제 기계를 처음 대면하신 분인데, 그분이 <laughs> 처음 느낌이 탱크라고 이야기를 하시네요. 정말 뭐 탱크라 해도 뭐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작업량도 어마어마하고. 지금이 10시 15분입니다. 그리고 지금 작업량 보시면은 뒤에 보이시죠? 지금 거의 60평 넘게 지금 작업이 됐습니다. 지금 1차 작업 마친 거네요.
네, 한 2시간 정도 쓰레기 빠진 텀이 생길 것 같아서 이제 뒷정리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뒷정리 먼저 하고, 그동안에 또 충전도 좀 하고,
네, 뭐 충전은 충분히 해갖고 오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네. 부족한 것보다는 넉넉한 게 더 나으니까. 아, 레이저를 가지고 지금 우리가 지금 2시간 채 안 한 것 같은데.
지금 저희가 9시 좀 넘어서 작업해가지고 대략 1시간 정도 작업을.
그러니까요. 예. 예, 1시간 정도 작업했거든요. 그 1시간 작업량을 저희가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이저를 가지고 정확하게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180에 대략 한 아까 예전에 60평 좀 안 되는.
아, 그렇네요. 아, 60평 좀 안 되는.
네.
아, 1시간 만에 지금 이 정도 됐으니까, 이거 진짜 뭐, 3시간 안 걸리겠네요. 3시간, 제가 마무리 영상까지는 찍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근데 뭐 지금 이미 50평 넘게 지금 증명이 됐기 때문에, 말뿐이다. 말로만 저러지. 그런 게 아니고, 제가 직접 눈으로 보고, 직접 또 체험도 해보고, 그렇기 때문에, 아, 정말 진짜, 대표님 천재입니다.
아, 보다 똑똑한 사람 너무 많습니다, 세상은.
아, 그 중에 한 명 아닙니까?
뭐 일단 뭐 대용량 피타일 철거 작업 계획 되신 분은 이 영상을 보고 연락을 주시면 그건 제가 10% 할인을 확실하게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아, 야, 10% 엄청난데 괜찮겠습니까? 사업에 영향 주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장비를 워낙 여러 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대형 평수에 대해서 시간적인 좀 압박이 많으신 분들이라든가 그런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네. 네. 그럼 또 뭐 진짜 이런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이 이 영상을 보고 또 기계를 구입하고자 하신다면은 우리 문종호 대표님한테 연락 주시면은 또 친절하게 상담도 해드리고 할 테니까, 그죠? 생각 마지 마시고 한번 전화 한번 주십시오. 전화 주시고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 그런 좋은 기회가 또 인생의 좋은 전환점이 될 수도 있는, 그죠? 기회니까. 문종호 대표님하고 또 여기 피타일 철거 작업을 진행을 했는데, 저는 뭐 전에도 느꼈고 지금도 그렇지만 정말 대단하다. 멋진 기계다. 장비가 정말 경쟁력이 되는 시대다. 그런 생각을 가슴속 절절히 느끼고 갑니다. <laughs> 하여튼 오늘도 또 좋은 영상 또 담게 해주셔가지고, 예, 좋은 장비 소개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좀 괜찮습니까?
아, 예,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까?
아, 여름에 더워야죠.
아니, 표정은 안 좋은 것 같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까 그 대결에서 완전 사람이 <laughs> 괜찮습니까?
아닙니다. 네.
<laughs> 하여튼 오늘 또 촬영에 응해 주셔가지고 또 재밌게 또 해주셔가지고 좋은 영상 담겼습니다.
겨우 좀 찍고 여러분 네네. 아, 예.
하여튼 고생하셨고 남은 작업도 안전하게 잘 마치시길 제가 빌겠습니다.
아,
우리 저 뉴엠플러스 화이팅 한번 하면서 끝낼까요?
네네.
네.
엠플렉스!
화이팅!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